아니 어제 그거 일본하고 독일 축구하는 거 봤어?
봤지.
근데 일본이 이겼잖아.
어.
그래서 오늘 일식 특집.
그럼 우루과이가 이기면 우루과이.
대한민국이 이겨야지.
<laughs> 아니. 네, 미친 식당입니다.
오늘은 이제 일식 중에 타코야키 할 건데, 제가 일본 가면 항상 타코야키 많이 사 먹거든요. 근데 일본엔 타코야키,
일본 선수 중에 타코야키 닮으신 분 있더라.
맞아. 어제 공격수.
<laughs>
일본엔 되게 다양한 타코야키가 있더라고. 막 egg mayo 올라가는 것도 있고, 뭐 와사비 뭐 소스 이런 거 올라가는 것도 있고. 그래서 오늘 그런 방식으로 여러가지 타코야키를 할 건데, 이걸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약간 오마카세처럼 우선 그 쿠팡에서 타코야키 반죽을 샀거든요. 근데 주 재료는 이제 밀가루, 물 3400ml와 계란 한 개를 넣은 후 충분히 휘저어 사용합니다.
물 3,400 계란 하나면 계란 냄새만.
그런 거지. 자, 우선 이거 반죽이 너무 많을 수도 있으니까 반통만 해볼게요. 좀 묽은데?
원래 좀 이런 느낌인가?
걱정할 필요 없어. 가루를 더 넣으면 되니까. 원래 이렇게 묽은 채로 쓰는 건가?
그럴 수도 있다. 일단 한번 해보자.
오케이. 문어를 좀 녹여줘야 되겠죠?
이거 문어 맞나? 대왕 오징어 아니야?
아니야, 문어야. 어? 대왕오징어인가? 어? 역시 서울은 눈 뜨고 코 베인다더니. 일단 기본 타코야키 진행해 보겠습니다.
문어를 타코야키 반죽만큼 맞는 것 같은데.
아, 이게 막 문어가 많아야 맛있어.
근데 그건 더 맛있.
이 문어가 아니라 오징어야. 이런 거 긁어서 안에 넣어놓으면 쫙 다 합쳐져.
맞아 맞아. 오, 씨, 그럴듯한데?
그래, 괜찮다니까. 밑에 면을 처음에 좀 익히고 그래야 돌아가거든. 그 다음에 돌려. 또 조금 익히다가 이제 돌리면서 모양을 잡아. 이게 겉에가 어느 정도 좀 바삭바삭하게 익어야 이게 한 번만에 이렇게 잘 돌아가. 오늘 타코야키 오마카세 할 거라 했잖아요. 그래서 이 오마카세 김으로 준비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메뉴 노멀 타코야키. 타코야끼니까 야끼 소스를 만들어야 돼. 좋았다. 자, 우선 기름에 바로 마늘 넣으면 돼. 자, 이제 대파 깎아서 한 스푼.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고추기름이 되겠죠. 간장 한 스푼 반, 참기름 반 스푼, 그다음 설탕 반 스푼, 그 다음 물이 약간 있어야 돼요. 물은 두 스푼만. 가짜 문어를 좀 넣어줍니다. 좀만 문어가 따뜻해지게 볶아주세요. 넣고 불을 올립니다. 여기에 마요네즈만 이제 뿌려 먹는 거야.
뭐 흡사 중국 요리 같은데?
오케이.
자, 이제 egg mayo. 이제 이건 실제로 제가 일본 가서 받는 타코야끼인데 타코야끼 위에 egg mayo를 올려줘.
음.
그래서 그거를 만들 거예요.
음.
계란을 완숙으로 잘 까지게 삶는 법. 우선 이 계란을 제가 실온에 좀 빼놨어요. 계란이 약간 미지근해지게. 일단 물이 끓고 나서 넣어야 돼요, 계란을. 물에는 소금. 다른 거 안 넣어도 됩니다. 아마 식초 이런 거 안 넣어도 돼요. 자, 이제 물이 끓는데 계란이 깨지지 않게 넣어주시고 13분만 삶아주시면 돼요. 13분. 중불과 센 불 사이에서 타이머를 제가 맞출게요. 자, 13분 끝났죠? 계란은 약간 찬물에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가까이서 보시면 지금 김이 나요. 약간 따뜻할 때 까야지 좀 더 잘 까집니다. 자, 얼마나 잘 까지는지 보여줘야지. 와, 잘 까지잖아. 자, 이 계란 깐 거에 <laughs> 마요네즈 짜주고.
아, 누가 타코야키 태워가지고 대머리 타코야키가 돼버렸네.
대머리 비야?
타코야키는 원래 대머리야.
설탕 한 스푼. 자, 그 다음에 이걸 좀 으깨줍니다. 이걸 막 부드럽게 이제 체에 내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저는 투박하게.
근데 원래 에그마요는 흰자가 좀 씹혀야 맛있어.
맞아. 소금 약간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egg mayo를 실제로 일본 가면 egg mayo 이렇게 올려서 팔더라고.
아, 그래?
응.
여기다 소스도 얹지나?
아니, 안 뿌리더라. 근데 나는 이게 이렇게 하면 너무 밋밋할 것 같더라고.
아, 그래? 응.
근데 난 가쓰오부시만 좀 뿌리려고. 이건 진짜 약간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 거지. 이번에 할 건 치즈. 뿌리는 치즈랑 이제 치즈 소스랑 제가 두 가지를 할 거거든요. 뿌리는 치즈를 먼저 만들게요. 제가 파마산 치즈 가루 3스푼, 마늘 가루 3분의 1스푼, cayenne pepper 약간만. 이거를 섞어서 타코야끼 밑에 깔고 그 위에 치즈 소스를 뿌릴 겁니다.
음.
그리고 타코야끼 안에 치즈를 좀 넣어서 만들어야 돼요. 안에 콘치즈를 넣으려 했거든. 자, 우선 팬에 콘, 마요네즈. 이게 이제 불을 꺼야 돼. 여기서 불을 켜면 마요네즈 크림이 이 지방이 분리돼 버려가지고 둥둥 떠거든요. 막 설탕 약간 넣어준 다음에 체다 치즈 반장 정도만 넣어주고, 다음에 치즈 소스도 지금 바로 만들게요. 자, 우선 치즈를 아까 나온 반장이랑 부반장이랑 두 장 반 넣어줍니다. 우유를 한 스푼 반만 넣어주세요. 여기 후추를 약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.
오케이. 감자 퓨레를 만들어야 된다 이제. 아삭아삭 대홍당한 감자. 감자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. 자, 여기 물 받아서 <laughs> 힘들다. 자, 이대로 삶으세요. 감자 다 익을 때까지. 삶을 때 소금 좀 넣어주세요.
네.
자, 이제 감자를 으깨야 되는데 처음에 일단 우유로 감자를 볶아서 수분을 좀 날려야 돼요. 감자 이렇게 부드럽게 내린 거.
꼭 부드럽게 내야 돼요.
퓨레기에서 굉장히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우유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어주면 됩니다. 우유 조금 넣고 섞고 또 우유 조금 넣고 섞고 이런 식으로. 보이나요? 여기에 이제 불 끄고 와사비 넣어야 돼. 와사비는 뭐 개인 취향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일단 한 스푼만 넣을 겁니다. 조금씩 넣어가면서 먹어보면서 맞추는 게 제일 낫기 때문에 저는 일단 반 스푼. 근데 이게 향은 와사비 향이 나도 맛이 와사비 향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좀 더 넣어줘야 돼요, 생각보다.
초록 괴물 쉣.
설탕 약간 넣어주세요. 후추도 약간. 그 다음에 약불로 켜주고 휘핑크림 두 스푼. 두 스푼 넣고 계속 비벼. 계속 비벼.
감자 퓨레와 유사 키스를 한다 뭐 이런 말이야.
맞아. 한 방향으로 계속 비벼.
한 방향으로 하면 감자 퓨레가 통할까요?
저 오늘 이렇게 타코야키로 오마카세 만들어 봤는데, 일단 기본 타코야키, 그 위에 칠리 타코야키, 세 번째 게 에그 마요 타코야키, 치즈 타코야키, 감자 와사비 퓨레 타코야키, 대장 타코야키, 이렇게 오늘 여러가지 타코야끼를 만들어 봤고요.
<laughs> 대장 타코야끼는. 이 집 잘하네.
오늘 이렇게 타코야키 만들어 봤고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이제 타코야끼의 본 고장은 대구다.